뭐냐, 노출점 같은 거. 그러니까 일부러 이득 하나 해놓고 바로 공격하는 게 아니라 엇박자로 공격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상대방이 이렇게 바로 공격을 하는 것도 있고.
폴만 만나네.
어이구, 앉았네. 아까는 다른 분이 상단 쓰더니 이제는 이분은 중단 쓰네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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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 까비, 아! 왔어. 아! 오, 나이스. <laughs> 이게 뭔 게임이야?
쌍기읍. 엠버가 그 엠버인가.
어서오세요. 아까 방송하시지 않았나? 어우, 씨. 오메. 쌍비차기를 저렇게 쓰네.
지금도 하는 중 키키으.
방송 중에 오신 거예요? 아이고, 아이고. 이걸 피해버리는구만. 업 한 번인데. 아, Somersault. 까비. 저게 기화가 아니라 짠소리였으면 좋았을 텐데. 아이씨. 개까비. 아, 이거 3단에서 이지 거는 거야? 설마? 막을 수 있었는데.
혹시 킹메 타이밍 맞으면 맞춰서 매칭 잡을까 해서 보고 있었어요.
와, 여기서 저격을 한다고?
KO. Round 4. Fight.
맞았는데. 백두산 많이 쓰네. 아, 왜 안 맞니? 오케이, 레이지 빠진 폴은 별로 안 무서워.
KO. Final round. Fight.
왜 오늘 콤보 너무 안 되는데? 죄송합니다. 아, 버튼을 못 눌러. 와, 하기. 아, 삑사가 안 나네. 오! 횡상고, 횡상고, 횡상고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아, 막히면 죽는 건데 진짜 잘 맞추네.
로우도 횡상고 좀 주지. 쓰레기를 줬어.
아, 필요 없어. 어차피 쓰레기 주는 거 하루 이틀 아니야.
KO.
키키으.
Round 2.
진짜 레알 하루 이틀 아니야.
진짜 저거 맞나? 픽업했는데 안 맞네.
뭐지? 오메, 오케이 올렸냐. 그래도 많이 약해졌다, 진짜.
KO. Round 3. Fight.
와, 세상에. 걸지 마세요. 오우. 캬, 죽통을 그냥 꼬잡이네. 아, 씨. 진짜 간단하게 때려도 죽는구먼.
Round 4. Fight.
뭐 오늘 너무 심하다. 그만, 그만. 이제 안 통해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 Round 1. Fight.
어우야, 이건 내가 잘못 내밀었다, 확실히. 삑사를 날 수 있어. 병원장 삑살. 아, 아니네. 병원장 알 수 안 썼구나. 어, 졸라 세다. 오우씨.
쌍기읍.
나이스.
Round 2.
어이구, 아파라. 안되지, 리치. 와구. 와구 안 나네? 저거 와구다. 아유, 와구 맞는데. 그렇지. 한 번 더 와구. 아, 까비. 뭐야, 저 앞면발은. 이거 한 다음에 벽광이 공중벽광이 아니라 지상벽광이든가 뭐 하나 해줘야 돼. 그래야지 레드를 쓸 기회가 있지. <laughs> 야생이야. 무서워, 무서워.
레드로 벽 받고 너무 협소해서 못 때리겠음.
협수하면은 때릴 게 아예 없어가지고 썸머 1타랑 햄머 그걸로 바닥 데미지 넣어가지고 데미지 먹어야 되니까 진짜 좀 그래요. 뭐야, 이 레드를 쓰는 의미가 없어. 딜량.